네, 이번 시간에는 사이언스존에서 구입한 엘이디 악어 손전등 만들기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먼저 부품을 먼저 살펴보면 이렇게 어, 구 볼트 건전지를 끼울 수 있는 건전지 스냅과 이제 구 볼트 건전지가 이렇게 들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커넥터, 이렇게 나중에 여기에 스위치를 꽂을 수 있는 커넥터와 이렇게 슬라이딩 스위치, 그리고 이제 악어의 밝은 불빛이 나올 수 있는 이제 엘이디가 이렇게 두 개가 들어가 있습니다. 어, 엘이디는 계속 설명하고 있지만 이제, 어, 긴 다리가 플러스, 짧은 다리가 마이너스입니다. 그래서, 어, 플러스 마이너스 극성을 보고 연결해야 되고, 이제 요거는 전기가 통하지 않게끔 전선 부분을 감쌀 수 있는 캡, 그리고 양면 테이프와 도안이 있습니다. 일단 도안을 먼저 뜯어주면 되는데, 일단은 머리 부분과 이제 눈, 그리고 몸통 부분만 일단 먼저 뜯고, 이렇게 나머지 부분은 꼬리, 등과 꼬리는 나중에 이렇게 뜯으면 되겠습니다. 여기 보면 영어가 이렇게 알파벳이 적혀 있는데 같은 알파벳끼리 연결해 주면 됩니다. 그래서 여기에 A라고 적혀 있는데 요 A 적혀 있는 부분과 여기 있는 A 부분을 연결하고, 여기 B가 적혀 있는데 B 부분을 연결해 주고, 그리고 여기에 C가 적혀 있는데 여기 C가 적혀 있는 요 부분과 이렇게 C끼리 이렇게 붙여주게 되면 나중에 요런, 어, 얼굴 모습이 만들어집니다. 그리고 D, D끼리 이렇게 알파벳 순서대로 이렇게 붙여주면 됩니다. 일단 먼저 A 부분을 붙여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양면 테이프가 있는데 A 부분은 그렇게 길이가 크지가 않아서 양면 테이프가 조금만 필요할 것 같습니다. 어, B, B랑 A랑 거의 같으니까 같이 뭐 이 부분은 어차피 손이 난주 닿이는 부분이 아니기 때문에 조금 뭐 길게 잘라도 손에 뭐 붙거나 이렇게 하지 않아서 괜찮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일단은 A 부분을 붙여줍니다. 어, 이 부분이 나중에 어, 접착 부분이 면적이 좁기 때문에 잘 떨어지니까 꼼꼼하게 붙여줄 수 있도록 하고, 그 다음에 B 부분도 이렇게 붙여줍니다. 그리고 C 부분, 한 개를 다 붙여야 되겠네요. 이 부분은 이렇게 다 붙여서 이렇게 부분을 붙이게 되면 이렇게 얼굴이 나오게 됩니다. 이 부분을 붙여주고, 그다음에 D 부분은 면적이 넓으니까 어, 좀 접촉이 잘 될 수 있게끔 여기 하나, 여기 하나 이렇게 두 부분을 붙여주면 좋겠네요. 음, 양면 테이프는 충분하기 때문에 뭐 여기 하나 정도 더 붙여도 될 것 같네요. 세 군데를 붙여서 잘 맞게끔 보고, 위치를 잘 보고 한 번에 붙여주면 되겠습니다. 자, 이제 얼굴을 만들고 나면 이제 몸통에 이제 어, 전기 회로들을 이렇게 구성하는데, 여기서 이제 첫 번째 그림을 보면 어, <clears throat> 여기 안쪽 면이죠. 안쪽, 안쪽 면, 안쪽 면으로 이렇게 엘이디가 이렇게 들어옵니다. 들어왔을 때 이제 긴 다리가 이제 오른쪽으로 가게끔, 긴 다리가 오른쪽으로 가게끔 연결해 주면 됩니다. 그래서 꽂으면 되는데 손이 찔리지 않게끔 조심해서 꽂아주면 됩니다. 꽂아서 위에서 봤을 때 긴 다리가 오른, 오른쪽 가게끔 역시 꽂았을 때 긴 다리가 오른쪽 가게끔 이렇게 위치해야 됩니다. 그리고 다음 그림을 보게 되면 이제 여기 있는 두 다리를 이렇게 꼬아주는 모습이 있습니다. 요, 요 다리와 요 다리를 꼬아, 꼬아주면 되는데, 옆에 다리가 좀 방해받지 않게끔 살짝 너무 심하게 꼬면 안 되고, 어, 이렇게 두 개의 다리를 만나게 해서 이렇게 빙글빙글 돌려주게 되면 다리가 꼬이게 됩니다.
이 정도면 접착이 잘 됐기 때문에 뒤에 있는 부분은 대충 뭐 접어서 정리를 이렇게 접어서 정, 반으로 접어서 정리를 하고, 그 다음에 캡이 있죠, 맞죠? 캡. 캡으로 어, 이 부분은 이제 전기가 통하는 부분이기 때문에 다른 부분과 합선이 되지 않게끔 캡으로 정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캡을 끼워서 이렇게 예쁘게 정리하면 되겠습니다. 이제 그 다음에 필요한 것은 이제 스냅의 검정 전선과 어 이제 아까도 말했다시피 엘이디는 우리가 이제 어 플러스 마이너스가 있기 때문에 요 그림이 있죠, 맞죠? 스냅이라는 것은 아까 말했다시피 요 건전지에 있는 건전지 홀더 이제 부분이 스냅입니다. 맞죠? 여기서 우리가 빨간 선이 있고 검은 선이 있는데 요 그림처럼 검은 선이 여기 연결되게끔 그림이 잘 그려져 있죠, 맞죠? 그래서 그림만 충분히 잘 보면 다 만들 수 있습니다. 여기서 어, 빨간 선은 나중에 요 커넥터와 연결될 거고, 요, 요 부분이 이제 엘이디의 요쪽 발과 이렇게 연결될 겁니다. 이렇게 연결되게끔. 여기 보면 피복이 감싸고 있기 때문에 피복을 벗겨줍니다. 그리고 여기 감아주면 되는데 사실 이게 어, 나중에 접착이 잘 떨어집니다. 그래서 감을 때 바짝 붙여서 이렇게 바짝 붙여서 촘촘하게 꼼꼼하게 이렇게 감아줍니다. 이렇게 감아줘도 이게 잘 떨어집니다. 그래서 이 부분을 조금 반으로 접어서 빠지지 않게끔 해주고, 그래도 혹시나 불안하다, 사실 나중에 작동이 잘 안되는 경우가 이제 이 부분의 연결이 잘 안되기 때문에 작동이 안되는데, 그래도 불안하다 싶으면 절연 테이프를 조금 잘라서 절연 테이프를 조금 잘라, 잘라서 이 부분이 접촉이 잘 되게끔 이렇게 붙여주면 됩니다. 어, 근데 절연 테이프가 또 접착력이 좋지 않아서 잘 된, 되진 않지만 이렇게 붙여주면 되겠습니다. 아니면 그냥 스카치 테이프나 이런 테이프로, 어차피 우리가 이렇게 한 다음에 다시 캡을 씌울 거기 때문에 스카치 테이프로 가지고 이렇게 해줘도 됩니다. 어쨌든 이, 피, 이 부분이 어, 빠지지 않게끔 잘 해주고, 그리고 다시 캡으로 이렇게 감싸주면 되겠습니다. 캡으로 이 부분이 다른 부분과 만나지 않게끔 이렇게.